네, 안녕하세요. 장난감을 좋아하고 장난감을 사랑하고 장난감을 아끼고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저는 대문밖 장난감입니다. 장떡대예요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뭐란 마리오? 이게 뭐냔 마리오? 슈퍼마리오. 네, 해피밀, 맥도날드 해피밀 이 차가 출시가 되었습니다. 마리오, 마리지, 동키콩, 피치공주 이렇게 총 사 종이 출시가 되었는데요. 바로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란 마리오! 마리오부터 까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네, 구성품은 보시는 바와 같이 네, 이렇게 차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스티커가 있습니다. 어, 스티커는 이제 설명서에 따라서 차체에 붙이면 되고, 남는 스티커는 아무데나 편한데 자기가 원하시는 뭐 공책이라든지 메모지라든지 손이라든지 네, 얼굴이라든지 네, 원하시는 곳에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우, 마리오 굉장히 귀엽단 마리오. 자, 두 번째 마리지. 빨리 까란 말이지. 네, 마리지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마리지 굉장히 귀엽단 말이지. 동키콩! 동키콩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동키콩 굉장히 귀엽죠? 근데 동키콩이 타고 있는 이 카트가 마리오 카트랑 똑같은 카트를 타고 있네요. 네, 일 차에서 나왔던 버섯돌이 카트와 마리오 카트, 그 다음에 동키콩 카트는 네, 같은 종류의 자동차로 되어 있네요. 어, 아니네요? 틀렸단 마리오! 네. 아, 일 차에서 나왔던 버섯돌이는 이렇게 바퀴가 굴러가는 바퀴로 되어 있는데, 네, 이 차에서는 마리오랑 동키콩은 바퀴가 이렇게 눕혀져 있는 모습이네요. 네, 차체는 완전 똑같은데, 네, 형태가 약간 바퀴 형태가 좀 다르네요. 아, 일 차랑 이 차랑 차이가 그거군요. 아, 일 차는 바퀴가 이렇게 다 정상적으로 서 있고요. 이 차는 네, 바퀴가 이렇게 다 누워 있습니다. 아, 그 차이네요. 그러면 피치공주도 마지막으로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치공주!
이렇게 요시처럼 바퀴가 서 있고요. 이 차인 피치공주는 바퀴가 누워 있습니다. 네, 같은 오토바이인데 눕혀 있는 차이죠. 네, 피치공주와 요시. 이렇게 총 사 종을 오픈을 해봤고요. 이 차 사 종까지 오픈을 해봤고 앞에 보이시는 총 일곱 종을 모아봤습니다. 네, 맨 좌측부터 쿠파, 그리고 요시, 그리고 버섯돌이, 네, 키노피오라고도 하네요. 마리오, 마리지, 피치공주, 그 다음에 동키콩까지 네, 총 일곱 종을 오픈을 해봤습니다. 일 차와 이 차의 차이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일 차는 바퀴가 서 있고요. 이 차는 바퀴가 누워있는 시리즈였네요. 자, 그럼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앞으로도 대문밖 장난감 네, 신속하고 빠르게 신제품들을 소개하고 또 재밌는 장난감들을 계속 계속 소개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대문밖 장난감이었습니다. 장독대예요.